한게임 세븐포커 유저 제보 영상입니다.
네, 채택된 유저분께는 삼백억 칩을 드리니까요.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그럼 가볼까요? 시드머니 삼백만 max 백억방입니다. 사구부터 보시죠.
네, 시작은 ten triple이 가장 좋네요. 팔 one pair는 스트레이트도 가능해 보이지만 이미 ten 세 장을 block하고 있어서 쉽지 않겠습니다.
보스는 액면의 에이스탑 빙! 콜! 쿼터! 이 one pair가 쿼터네요.
이거 돈으로 찍어 누르는데요? 다른 유저들이 상대적으로 bankroll이 적어서 할 수 있는 플레이죠. 핸드는 진짜 안 좋습니다.
아, 이거 눈치챌 수 있을까요? 쿼터! 한 번 더 쿼터입니다.
여긴 에이스를 품고 있어서 flush만 뜨면 이긴다라는 생각인데요. 좋은 선택인 게 액면의 자신을 제외하면 하트가 한 장밖에 안 나왔습니다.
자, 이어서 전원 콜입니다. 오구 보겠습니다. 어, 이거 트리플이 벌써 세 명이에요.
거기다 사, 오, 육, 칠 양차도 떴죠?
빙! 콜! 하프! 조금 더 힘을 주는데요.
양차의 flush도 가능한 핸드라 주도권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거죠?
네. 자, 이번에도 전원 콜입니다.
아니 이거 이 one pair는 죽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메이드 될 만한 게 없는데요?
그러게요. 이어서 육구. 야, 육구에 포카드! 그것도 두 명이나 떴습니다.
야, 거기다 페어를 감추고 있어서 육구포 카드를 예상하는 게 불가능하죠?
빙! 쿼터! value bet이죠?
이거 잘하면 다 엮일 수도 있겠는데요?
콜! 자, 양차의 flush draw 하프! 확신에 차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만큼 메이드 확률은 높다는 건데 아, 운이 없어요.
콜! 하프! 팔포카드 이번에는 하프입니다.
야, 이러면 텐포 카드 기분 너무 좋겠는데요? 손 안 대고 코 풀게 생겼습니다. 알아서 팔을 다 키워주고 있죠?
올인이죠! 텐포카드 올인 투 콜입니다. 다 털어넣었어요.
이제 세게 풀기만 하면 돼요. 흥, 흥.
흥! 흥! Die! Die! 막판에 두 명 die. 자, 킹 트리플은 콜! 자, 이제는 마지막 히든입니다. 우와!
에?
아니, 여기서 이게 뜨나요?
와, 대박! 왕의 귀환이에요! 킹포 카드 등장!
야, 이게 이렇게 뒤집히나요? 빙!
아니 이거 단물까지 다 빨아먹는데요? 미쳤습니다.
팔포카드, 이건 받겠죠? 올인! 결국 두 명의 포카드를 올인시키면서 백일억 팟의 주인공은 킹포카드가 차지합니다.
다시 한번 멋진 경기를 제보해주신 유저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
Thank you!